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역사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지난번에 공부했던 거 복습할까요? 우리 지난번에 뭐 배웠습니까? 사림이 성장하는 과정 그리고 시련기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죠. 그 시련기가 관련된 사건이 뭐였어요? 사화였다. 사화 몇 번 있었어요? 4번 있었다. 첫 번째 사화는요, 무오사화. 두 번째는요, 갑자사화. 세 번째는 기묘사화. 네 번째는 을사사화. 그 사화를 통해서 사림이 큰 고통을 경험했음에도 사림은 끝내 중앙에 진출해서 권력을 휘어잡습니다. 그리고 붕당을 만들죠. 붕당 좀 어렵죠? 좀 쉽게 설명하자면 오늘날의 정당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당과 야당 이런 것들입니다. 뭐 민주당, 미래통합당, 뭐 정의당 이런 정당들이 조선시대 때는 붕당이었다. 이 정도 정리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공부할 주인공도 누구다? 사림이다. 다가가 사림. 사림이 사화를 통해서 사화를 경험하면서 큰 시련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림이 그렇다고 제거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사림이 완전히 무너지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사림이 다시 한번 일어납니다. 일어날 수 있는, 사림을 일으킬 수 있는 기반이 있어요. 그 기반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두 개의 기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합시다. 처음에 첫 번째 기반은 뭐냐면 서원이에요. 서원. 서원은 뭐 하는 곳이냐면 교육하는 곳이에요. 교육하는 곳. 오늘날에 뭐다? 학교다. 학교. 뭘 공부하느냐? 성리학을 공부하겠죠. 성리학을 공부하는 학교가 서원이에요. 또 한 가지는 뭐 하냐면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 됐죠? 제사를 지내는 곳이 또 서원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성리학자 중에서 존경받을 만한 사람들에 대한 제사를 지내는 곳이 바로 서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서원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 풍기군수였어요. 풍기군수. 풍기는 오늘날의 경상북도 영주입니다. 풍기군수였던 주세붕이가 서원을 하나 만들어요. 그 서원이 뭐냐 하면 백운동서원입니다. 백운동서원을 만드는데 왜 만드느냐? 고려 후기의 성리학자인 안향 선생을 모시기 위해서. 이 안향 선생을 모시기 위해서 만든 서원이 바로 백운동 서원이에요. 그러니까 이황 선생 알죠? 이황께서 백운동 서원을 딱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너무 아주 훌륭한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왕이었던 명종에게 이 백운동 서원을 건의를 해요. 백운동 서원을 허락해 주소서라고 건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명종이 보기에 괜찮거든. 마음에 들거든. 그래서 내가 허하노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명종이라는 왕께서 백운동 서원에게 현판을 하사합니다. 현판. 그 현판에다가 글씨를 썼어요. 그 글씨가 뭐냐면 소수서원이라는 글씨가 새겨진 현판을 하사했어요. 그래서 백운동서원은 뭐가 된 거예요? 소수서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왕이 허락했어요. 조선 정부에서 허락했어요. 그래서 현판을 하사한 거예요. 현판을 하사했다. 그러니까 현판을 액자인데 그 액자를 하사했다. 이걸 우리는 어려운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사액이라고 해요. 사액. 사액. 그래서 소수서원은 사액서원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운동서원은 소수서원이면서 사액서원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그 서원이 나중에는 460여 개까지 마구마구 증가됩니다. 여기에서 사림들이 같이 공부하면서 의견을 나누면서 토의하면서 똘똘 뭉치게 되죠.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그 첫 번째 기반이 서원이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기반, 사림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두 번째 기반이 뭐냐면 향약이에요. 향약. 향약은 뭐냐면 사림이 살고 있는 곳이 지방이에요? 중앙이에요? 지방이죠? 지방 마을 사람들이 지켜야 할 규칙을 만들어요. 지방 마을 사람들이 지방 마을에서, 그 지방 마을에서 지켜야 할 그 규칙, 그 규칙이 뭐다? 향약이 되는 거예요. 그 규칙은 주로 뭐겠어요? 유교겠죠. 성리학일 거예요. 유교 덕목을 만들어요. 마을 사람들이 지켜야 할 유교 덕목을 만들어서 그 마을을 통제하기도 하고 관리하기도 하고 감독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방을 장악하면서 다시 한번 성장하는 계층이 누구다? 사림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림은 서원과 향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끝내 중앙에 진출해서 정치를 주도하죠. 그때가 언제냐? 선조 때예요. 선조 때. 선조 때 와서 다시 중앙에 갑니다. 그래서 중앙정치에 가요. 그래서 중앙정치 어떻게 한다? 주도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장악했어요. 사림이 선조 때 중앙정치를 장악했어요. 장악했는데 그 사림이 분열하기 시작하는 거죠. 사림이 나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사림이 분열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사건이 뭐냐? 이조전랑 문제예요. 이조전랑 문제가 빵 터집니다. 됐죠? 이조전랑이 뭐냐? 이조는 알죠? 이조, 6조 중에 하나죠? 이호, 예, 명, 형, 몽 기억납니까? 그 이조에 있는 전랑이라는 관리예요. 전랑이라는 관리. 이 전랑이라는 관리는 5푼밖에 안 돼요. 낮은 계급의 관리였어요. 근데 이 전랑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사권을 갖고 있었어요. 인사권. 이게 컸죠.
인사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후임을 천거할 수 있는, 뽑아 쓸 수 있는 권리가 전랑에게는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됐죠? 막강한 권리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자기하고 좀 가까운 사람, 자기하고 좀 친한 사람을 뽑았을 수 있다, 추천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전랑이 누구였냐면 김효원이었어요. 김효원. 김효원이라는 전랑이 있었는데 그 김효원의 후임이 누가 됐냐면 심충겸이 됐어요. 심충겸. 심충겸이 이제 김효원의 후임 전랑으로 이제 뽑힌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둘 사이가 안 좋았어요. 왜 안 좋았냐면 김효원은 심충겸을 싫어했어요. 왜 싫어하느냐? 심충겸이 누구하고 친했냐면 외척하고 친했다는 거예요. 외척. 외척과 친한 사림하고는 나는 손잡을 수 없다라는 게 김효원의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둘 사이가 점점점 멀어지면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네. 그러면서 김효원을 중심으로 모인 사림, 얘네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동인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심충겸을 중심으로 모인 사림들, 얘네들을 뭐라고 부르고 서인이라고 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서인이라고 한다. 이렇게 된 거죠. 왜 동인과 서인이냐? 김효원의 집이 동쪽에 있어요. 동쪽. 동쪽에서 모였다고 해서 동인. 심충겸의 집이 서쪽에 있었어요. 서쪽. 그래서 서쪽에서 모였다고 해서 서인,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동인과 서인이라는 뭐가 생긴 거예요? 뭐가 생긴 거야? 붕당이 만들어진 거예요. 붕당. 이렇게 된 거예요. 붕당. 그래서 이 동인은 누구의 학문을 계승했느냐? 이황 선생. 이황. 이황 알죠? 이황. 그 다음에 조식. 이 조식과 이황 선생의 학문을 계승하면서 발전한 붕당이 동인. 이렇게 된 거예요. 동인. 됐고요. 서인은 이 알죠? 이 선생. 이 선생님. 이의 학문을 계승해서 발전한 붕당이 서인. 이렇게 된 거예요. 서인. 그래서 처음에 동인과 서인은 서로 견제하면서 서로 비판하면서 정치적 중립, 정치적 견제와 균형을 이끌어가면서 그렇게 흘러갔는데 조선 후기에 와서 막 붕당이 막 엄청나게 많이 분열됩니다. 분열되면서 붕당 정치가 변질되어 버려요. 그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것은 띄어서 나중에 조선 후기 할 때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사림이 다시 한번 재개할 수 있었던 이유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붕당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알아두시면 됩니다. 오늘 공부한 거 다시 한번 멀티를 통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림의 집권과 붕당의 형성, 사림의 세력 기반 두 개 있었죠? 두 개 기억납니까 여러분? 교육 및 제사를 지냈던 이곳, 양반들의 의견을 규합했죠? 그 양반들은 분명히 사림일 거예요. 그곳이 어디입니까? 서원. 서원 됐고요. 사림이 만든 자치규약 어디에서? 지방에서. 지방에서 마을 사람들이 지켜야 할 규칙 뭡니까? 향약. 향약을 통해서 지방을 장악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붕당의 형성 갑시다. 배경 선조 때입니다. 사림 세력이 중앙정치를 주도하죠. 주도하면서 사림이 분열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원인은 뭡니까? 이조 인사권을 갖고 있었던 관리 뭡니까? 이조전랑. 이조전랑 문제. 결과는 붕당이 형성됩니다. 이황과 조식학파, 이황과 조식의 학문을 계승하면서 점점 성장했던 붕당은 동인 됐죠. 그 다음에 이약파, 이의 학문을 계승해서 발전했던 이 붕당은 서인. 이렇게 붕당이 만들어졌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